예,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팔 장 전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굉장히 긴 말씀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근데 그 말씀 안에는 몇 가지 에피소드가 이렇게 합성이 되어서 연결되어 있는 말씀으로 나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모세는 출애굽의 역사를 이루었습니다. 모세라고 하는 그 한 민족의 지도자, 나중에는 이제 이스라엘 민족이 민족이 형성이 된 이후에는 민족의 지도자라고 이야기하지만 실제적으로는 에집트에서 강제 노역을 당하는 그 노예 무리들의 지도자라고 볼 수 있죠. 물론 이 모세가 출애굽을 감행할 그때에는 아무런 조직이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뭐 행정 음, 질서가 잡힌 것도 아니고 조직된 것도 없고 나라라고 할 수도 없고 그냥 소수 무리 떼예요. 신명기 이십육 장에 어, 작년 말쯤에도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신명, 신명기 이십육 장에 그 이스라엘 후손들이 추수감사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드린 그 기도가 그 안에 있지 않습니까? 우리 조상은 어, 무리를 지어서 어, 떠돌아다니던 소수의 아람 사람이었습니다. 라는 그 고백이 가장 어, 실제적이고 정확한 이스라엘의 그 조상들의 모습입니다. 뭐 나라니 민족이니 뭐 행정이니 질서니 이런 거 아무것도 없고 단지 에집트에서 강제 노역을 당하던 노예 떼들, 그 떼들이 어, 이집트의 그 강제 노역에 항거를 하고 이집트에서 뛰쳐나온 겁니다. 이집트 입장에서 보면 이거는 노예 떼들이 반란을 일으키, 일으키고 어, 탈출해 나간 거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집트의 입장에서 보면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런 일은 늘상 있었어요. 그래서 이집트의 역사에는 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 히브리 하비루들의 이 반란과 아, 그 탈출이 전혀 기록되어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만큼 무시할 수밖에 없는 역사였다. 그러나 이 에집트, 이집트의 그 강제 노역에서 나왔던 이 노예 떼들은 그것이 우리의 힘만으로 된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힘으로 우리가 탈출을 할 수 있었다라고 어떤 종교적인 그 가치를 부여하는 것이고 자, 어, 종교적인 혹은 나중에는 민족적인 자부심을 갖게 되었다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출애굽을 감행한 우리가 잘 아는 모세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은 태어나면서부터 우리 모세 출생의 이야기가 아주 흥미진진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뭐 그것을 다시, 다시 이야기할 이유는 없고요. 출생을 해서 에집트의 왕궁에서 왕세자로 살지요. 그리고는 그 기간이 약 사십 년을 지냅니다. 사십 년을 지냈다. 나이 에, 그 사십 정도가 되면은 이제 세상의 모든 이치를 다 알 수 있는 그러한 나이 아닙니까? 하늘의 뜻을 깨달을 수 있는 나이다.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그때에 아, 좀 이렇게 과도하게 정의감이 살아나서 이집트의 관원을 죽이게 되고 그것이 발각되어서 결국은 도망 나오게 되죠. 에집트의 왕궁, 어, 그 왕세자의 자리를 어, 유지하지 못하고 그것을 놔두고 광야로 도망을 나옵니다. 도망을 나와서 어디로 갔는가 하면은 그, 어, 미디안 광야라고 하는 곳으로 갔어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어, 십팔 장 일 절부터 나오는 그 이야기에 미디안이라고 하는 곳이 예, 자주 이제 언급이 되는데, 미디안이라고 하는 이름은 있을지언정 그것은 광야입니다. 그야말로 허허벌판이에요. 지금도 여러분들 유, 어, 그 구글을 통해서 미디안 광야 이렇게 찾아보십시오. 사진이 나옵니다. 지금도, 지금 현재도 그 미디안 광야의 모습은 허허벌판이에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느 사진을 보니까 지금 사우디아라비아에서 그 미디안 광야에다 고속도로를 놨다. 고속도로 있는 그 고속도로도 말이 고속도로지 그냥 도로 포장, 어, 그 원웨이 왕복 차선 있는 거 그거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 약 오천 년 전에 어림잡아서 사천 년, 오천 년 전에 그 미디안 광야라는 곳은 아무런 행정적인 혹은 질서나 뭐 이런 그 행정구역이나 이런 것이 없는 거예요. 그냥 이름만 있는 겁니다. 광야인데 그냥 미디안 광야다라고 불려졌던 거예요. 거기로 도망을 갔어요. 모세가. 도망을 가다 보니까 그 미디안 광야라는 곳에 이드로라고 하는 이 영감님이 여러 딸들을 데리고 살고 있었던 겁니다. 거기에서 모세가 그 이드로의 딸들의 어려움을 조금 이렇게 도와주고 어, 좋은 관계가 맺어지고 결국은 이드로의 딸과 결혼을 하게 되죠.
그래서 모세의 처갓집이 된 겁니다. 말이 처갓집이지 그 미디안 광야는 어떤 행정구역이 아니에요. 우리가 잘 알듯이 뭐 엘에이 카운티 있고 오렌지 카운티 있고 뭐, 어, 이렇게 뭐 리버사이드 카운티 있고 이렇게 카운티로 나눠진 행정구역도 아니고 어떤 뭐 정부가 구성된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거기에서 약 사십 년을 살게 됩니다. 그냥 양을 치면서, 어, 양, 어, 동물, 짐승들, 어, 풀 뜯어 먹이러 다니면서 그렇게 사십 년을 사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모세 나이가 팔십이 되어서 그때서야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소명을 받게 되죠. 내가 저 에집트의 그 제국의 그 폭압적인 강제 노역에 신음하는 저 노예떼들을 내가 아, 가서 구원, 구워, 구해줘야 되겠다. 그러니까 출애굽을 시켜야 되겠다. 그 강제 노역에서 해방시킬 수 있는 어떤 그 일을 해야 되겠다. 아마 모세 내적으로도 그렇게 생각을 했을 거고 하나님의 그것은 명령이다 라고 자각을 한 모세가 가게 되죠. 가서 출애굽을 감행합니다. 거기에 많은 에피소드가 나오죠. 뭐 열 가지 재앙도 있고 또 출애굽할 때에 당했던 그러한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이 생겨나죠. 그래서 이 모세가 출애굽 이후에 다시 그 민족들을 데리고 갈 수 있는 데가 어디 있겠습니까? 자기가 살던, 자기가 한 사십 년 동안 어, 살던 그 광야로 나갔던 거예요. 그것이 바로 예, 오늘 예, 우리가 이야기하는 이 미디안 광야입니다. 그런데 출애굽 과정에서 이 출애굽한 노예떼들을 가장 괴롭힌 그러한 그 족속들이 있었는데 그것은 아말렉 족속이에요. 그리고 또 한, 또 한 족속을 만났는데 그것은 바로 오늘 미디안 광야에 있는 이 미디안 족속들입니다. 그런데 이 아말렉이라고 하는 이 족속들은 굉장히 이 출애굽한 노예떼들에게 아주 그 괴로운 그러한 존재였지만은 이 미디안 광야에 있던 이 사람들은 굉장히 히브리 그 노예떼들에게 아주 친근한 그러한 관계를 맺고 있었어요. 그건 당연한 일이죠. 왜? 모세가 모세의 처갓집이니까 그야말로 예, 처가가 있는 그 지역이기 때문에 굉장히 출애굽한 이스라엘 민족들에게는 아주 친근하게 잘 대해 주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이 모세는 그 미디안 광야에 있던 자기 장인에게 어떤 과정으로 출애굽했는지를 다 이야기를 해줬어요. 근데 그 장인, 모세의 장인 이드로라고 하는 이 노인은 물론 성경에는 그 미디안 광야의 제사장이다라고 이렇게 소개를 하지만 과연 그 미디안 광야, 미디안 그 광야 땅에 어떤 뭐 종교적인 체계가 있거나 행정적인 체계가 있거나 더군다나 더 나가서 뭐, 뭐, 뭐 나라니 뭐 이런 그 족속이니 이런 것이 형성이 되지 않았을 때입니다. 그냥 거기 사는 사람이에요. 그냥 그 지역에 사는 한 뭐 족속이라고 이야기하기도 너무 큰 단위고 한 가정 뭐 이런 정도의 사람이었습니다. 성경 본문에는 이 미디안 광야의 이드로가 제사장이었다라고 표현을 하지만 무슨 제사장인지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 출애굽이 쓰여질 그 당시는 이드로가 살고 있던 그 당시보다 훨씬 후대입니다. 그야말로 야훼 여호와 종교가 어느 정도 체계를 잡고 야훼 종교가 형성될 그때의 사람들이 옛날을 추억하면서 아, 이드로를 제사장으로 이렇게 쓰는 것도 뭐 나쁘지 않겠다. 아마 이 정도이었기 때문에 제사장이라는 표현을 했을 겁니다. 더군다나 더 나아가서 이 이드로는 야훼 신앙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보기도 힘들어요. 물론 나중에 모세의 이야기를 듣고 출애굽한 이야기, 하나님께서 열 가지 재앙을 내려서 그 이집트의 바로 어, 그 체제를 무너뜨렸다 하는 이야기를 다 듣고 그것을 그대로 수용한 그러한 긍정적인 면이 있기는 하지만은, 그러나 이드로라고 하는 이 사람 자체가 여호와의 신앙을 신봉하고 있었다든가 여호와를 믿고 있었다고 하는 그러한 그 주장은 굉장히 희박합니다. 그야말로 아무것도 없었던 그때의 미디안 광야의 이드로라고 하는 그러한 그 어떤 사람이라고 보는 것이 가장 정확한 그러한 표현일 거예요. 그래서 이 모세가 이스라엘 그 노예떼들을 데리고 상당 기간 동안 이 미디안 광야, 나중에 이제 신광야하고도 뭐 거의 다 비슷한 그러한 지역입니다. 그 당시에 뭐, 뭐 여기는 신광야고 여기는 어? 그 미디안 광야고 이런 행정구역 구분도 없었을 때예요. 그냥 이름으로만 그냥 뭐 미디안 광야, 신광야 뭐 이렇게 하자라고 어, 지칭했을 때일 겁니다.
그래서 상당 기간 동안 이드로를 중심으로 한 미디안 광야에 있었던 이 미디안 족속들과 출애굽한 히브리 족속들이 아주 어 그래도 나름대로 어 평화롭게 미디안 광야에서 지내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 이후부터 이 히브리 노예떼들이 나름대로 어떤 공동체를 형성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필요가 생기게 되었다는 겁니다. 물론 사람들이 많이 모이게 되면 그 공동체를 유지하기 위한 어떤 질서가 생겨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그때는 무슨 뭐 요즘에 의미하는 무슨 헌법이라든지 규례라든지 뭐 이런 그 법 체계 뭐 이런 것도 아무것도 없어요. 행정적인 체계도 없고 어떤 어, 형법, 사법, 뭐 입법 뭐 이런 체계도 아무것도 없을 때입니다. 무슨 일만 생기면 모든 일을 다 모세에게 가져와서 어, 해결해 달라고 그러는 거예요. 뭐 해결해 달라고 부탁할 때가 모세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한 문제죠. 그래서 어떤 일이 있었느냐? 우리가 읽은 대로 그 이십, 십팔 장 그 후반부 보면 무슨 그 해결할 문제가 있으면 모세에게 다 가지고 와서 사람들이 그냥 어 서로 자기의 주장을 하게 되고 불만을 토로하게 되고, 내 이 불만을 좀 해결해 주십시오. 내 이 억울함을 좀 어 풀어 주십시오. 내가 이득을 어 뺏겼으니 내 이득을 찾아 주십시오. 불만을 이야기할 수밖에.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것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겠는가? 아침부터 모세는 앞에 나와 앉아 있고 많은 사람들이 순서대로 다 와가지고 나 이런 억울함을 당했습니다. 나 이런 이 문제가 생겼으니 이걸 좀 해결해 주십시오. 하루 종일 분주한 사건 해결, 문제 해결을 위한 그러한 일에 시달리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것을 미디안 광야에 살았던 이드로 장인이 이렇게 바라보는 겁니다. 바라보니 매일 하는 일이라고는 분쟁 조정, 그거밖에 하는 일이 없어요. 아무것도 못하게 생겼어요. 그것을 보고서 이드로가 모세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오늘 이 출애굽기 십팔 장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읽은 대로 그러지 않니? 자네가 하는 것을 보니까 어리석다. 이거는 비합리적이다라는 거예요. 비이성적이다라는 거죠. 어떻게 히브리 그 노예 무리들이 많은데, 뭐 정확한 숫자는 알 수 없습니다만은 뭐, 어, 출애굽할 때에 부녀자와 어린 아이 빼고 뭐 육십만이 나왔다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지만 그것은 굉장히 이렇게, 예, 부풀려서 한 이야기고, 예, 그 정도까지는 될 수가 없죠. 예, 아무튼 그 노예떼들이 많은데 그걸 어떻게 다 하루 종일 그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느냐. 그래서 묘안을 하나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뭐 백, 뭐, 어, 십 부장, 오십 부장, 백 부장, 뭐 오백 부장, 천 부장 이렇게, 에, 나누어서 사소한 일은 각 처에서, 그죠? 십 부장 혹은 오십 부장들이 다 처리하고, 조금 더 큰 일은 백 부장이 처리하고, 더 큰 일은, 어, 뭐 천 부장이 해결을 하도록 하는 그러한 어떤 그 분쟁 조정을 위한 단계를 만들어라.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그 권한을 분산시켜야 된다. 그렇게 해야 합리적으로 일을 다 빠른 시간 안에 처리할 수 있고 합리적으로 처리할 수 있고, 그래야 이 공, 너희 그, 어, 출애굽한 공동체가 올바로 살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그러한 조언을 해주는 이야기가 오늘 출애굽기 십팔 장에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에, 모습이 굉장히 합리적입니다. 당연하죠. 어떻게 모세 한 사람이 그 세세한 일까지 다 관여하면서 그것을 처리해 주겠습니까? 사건의 경중에 따라서, 문제의 크고 작음을 따라서 다 나누어서 빨리빨리 처리해서 공동체가 빨리빨리 움직일 수 있도록 그러한 시스템을 만드는 그러한 일입니다. 그래서 어떤 그 신학자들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민주주의, 대의민주주의, 그것도 대의민주주의, 분권민주주의의 아버지다. 그렇게 에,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것도 뭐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리고 어떤 그 신학자들은 이 분권민주주의, 대의민주주의의 에, 그 원조가 바로 이 이드로의 그러한 가르침이었다. 다시 말하면 성경으로부터, 성경으로부터 민주주의 사상이 들어온 것이고 야외 신앙이 민주주의의 원조다라고 그렇게 에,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뭐, 어, 뭐 틀린 말은 아닐 거예요. 뭐 성경 아무래, 아무, 어떻든지 성경에서 유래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제가 오늘 문제를 에, 그 삼고 싶은 것은 처음부터 이드로는 야훼 신앙을 철저하게 가졌던 사람은 아니라는 추론이에요. 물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미디안 광야의 제사장 이드로라고 표현은 했지만은, 그러나 그 당시에 이드로, 이드로가 실제로 모세와 모세가 이끌고 나온 그 히브리 노예 떼들과 만났을 그때에는 어떤 여호와 신앙이라고 하는 어떤 신앙 체계를 가지고 있던 사람은 아니었을 것이다라는 겁니다. 아마 이러한 문제이기 때문에 후대에 이 출애굽기를 어, 써 내려가고 편집한 성경의 이 설화자는 이 이드로에게 제사장이라고 하는 어떤 그러한 그 어, 직분을 아마 거기에다 넣었을 거예요. 왜? 분권, 분권 민주주의 혹은 대의민주주의를 생각해낸 사람이니까 어떤 종교적인 그러한 그 직책을 부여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하고 그렇게 성경에 써 넣은 것이다라고 밖에는 볼 수 없어요. 이 이드로가 출애굽한 이스라엘 이 노예떼들을 만났을 그, 그때에는 뭐 제사장이라고 하는 이런 개념이 없을 때입니다. 뭐 제사장이 뭐 있고 율법사가 있고 하나님의 율법을 받기 전에요. 하나님의 그 십계명이라는 것은 출애굽기 이십 장에 나옵니다. 지금 십팔 장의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계명을 받기 그 이전이에요. 그 이전에 사람들의 그 신앙 혹은 개념 안에 제사라고 하는 그런 개념이 없을 때예요. 제사장이라고 자각을 하지도 않았을 거고 이드로가 이드로가 나는 제사장이다 그렇게 그런 자각도 없을 때예요. 나중에 후대의 성경의 저자들이 아, 이렇게 훌륭한 생각을 해내신 이 이드로라고 하는 이 양반을 그냥 이드로라고 부르지 말고 제사장이라고 부르자라고 해서 어, 그 미디안 광야의 제사장 이드로라고 후대에 써놨던 겁니다. 자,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드로의 이 그 대의민주주의적인 이런 시스템, 뭐 십 부장, 오십 부장, 백 부장, 천 부장 뭐 이렇게 에, 그 단계를 지어서 사건의 정, 경중을 해결해야 된다고 하는 이 아이디어는 어디에서 났을까? 이 지혜는 어디에서 났을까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뭐 특별히 이드로에게 야, 너 이렇게 <laughs> 어? 대민주주의적인 그러한 그 합리적인 이러한 시스템을 가져라 라고 부여를 했을까? 아마 그것도 후대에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민족이 형성이 된 그 이후에 합리적인 그러한 생각을 이드로를 통한 그 이드로와 히브리 민족이 만났을 때의 그 역사적인 사실에 주입을 해서 아마 써내려간 그러한 이야기가 아닐까라고 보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다시 말하면, 다시 말하면 이러한 제도는 결국은 에집트라고 하는, 이집트라고 하는 그 절대 권력에서 신음하던 민중들, 신음하던 노예떼들이 역사적인 그러한 억압을 경험하면서 이제 우리도 합리적인 그러한 나라를, 공동체를 세우는 데 있어서 어떤 질서를 잡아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민중이라고 하는, 노예떼들이라고 하는 합비루들의 집단 체험과 집단 지성에서 나온 것이다 라고 보는 것이 가장 합리적일 겁니다. 이것을 조금 더 확대시켜서 우리가 지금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이러한 지식은 결국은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는, 하나님이 강제 노역에 시달리는 이 히브리 노예떼들에게 어떤 그 어려운 억압적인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힘을 주셨다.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셨다. 이것은 어느 한 개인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억압을 당하는 그 민중들의 집단 지성이다라고 보는 것이 가장 합리적인 그러한 생각일 겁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에요. 세상적으로 볼 때는 아니 노예 때가 무슨 그런 그 대민주주의적인 그러한 합리적인 체계를, 합리적인 질서를 세울 수 있을까라고 아마 다 무시할 겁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지 않아요. 성경은 출애굽이라고 하는 이 출애굽기 십팔 장이라는 이야기를 써 내려가면서 하나님께서 노예 때에 불과한 이 히브리 합비루 민중들에게 집단적인 그러한 지성을, 합리적인 체계를 세울 수 있는 경험과 또 그러한 체계를 주셨다라고 우리는 볼 수 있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왜 중요합니까? 왜 중요합니까? 우리가 모여, 모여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봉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겠다라고 우리가 마음속에 가지고 하나님을 섬긴다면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에게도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신앙을 갖자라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정말 이 시대에 전 인간의 전 역사를 두고 가장 우리 인간들이 신봉해야 할 민주적인 그러한 체계, 민주적인 그러한 시스템, 민이 주인이다라는 거예요. 민중이 역사의 주인이다라고 하는 그러한 의식과 그러한 시스템과 그러한 제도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직접 주셨다라고 하는 그러한 사실을 우리가 깨닫자라는 거예요. 우리가 깨닫자. 어떤 한 사람이, 어떤 뭐 위대한 한 영웅이, 인물이 역사를 끌고 나가는 것이 아니다라는 그러한 자각. 그렇기 때문에 성경의 저자는 이 하나님이 내리시는 이러한 그 민주적인 그러한 시스템, 대의민주적인 그러한 이 체계와 이러한 법 질서, 이런 것을 누구를 통해서 주셨느냐? 모세를 통해서 준 거 아니에요. 어떤 한 영웅을 통해서 주신 것이 아니에요. 미디안 광야에 살던 이드로라고 하는 그야말로 무명의 에, 그, 그, 어, 노인, 노인의 입을 들어서 모세에게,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그러한 시각을 우리는 가져야 됩니다. 물론 모세가 훌륭한 사람이에요. 모세가 훌륭한 그러한 인품과 또 지도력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러나 이러한 민주적인 시스템은 모세로부터 온 것이 아니고 민중으로부터 왔다는. 모든 민들이 다 인정을 하고 함께 협업으로 세워나가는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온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깨닫느냐 깨닫지 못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교회는 목사 한 사람이 이끌어가는 거 아니에요. 절대로 아닙니다. 어떤 신학 체계를 가지고 어떤 교리가 이끌어가는 것 아니에요.
이러한 하나님을 믿는 모든 교우들이 집단적인 신앙, 집단적인 이성을 가지고 집단적인 신앙을 가지고 이러한 체계를 세워나가고 교회를 이루어 나간다고 하는 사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는 가장 귀한 메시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자부심을 가지고 여러분들 힘을 가지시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집단 지성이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다, 하나님의 교회를 이룰 수 있다 라는 큰 뜻과 자부심을 가지고 교회를 이루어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묵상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